아, 대장님 계시네요, 여기. 요분 찾으시던데.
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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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앉아서 엿도 먹고 우리 물건도 사고 좀 그래주면 좋겠다. 박수도 쳐주고 차렷 경례. 오빠 박수. 가지 말라고, 가지 말라고, 내 몸으로 찾아왔었는데 잃어버린 사랑을 약속했던 당신이요.
네.
자, 많은 선수, 170명 가까운 선수 중에서 누가 과연 1등을 할 것이다. Ready, go! 그만! 자리 바꿔. 그만, 그만, 그만. 자리 바꿔. 이재현, 이채. 잡아, ready, go! 그만, 그만, 그만. 자리 바꿔. Ready, go! 그만. 1대1, 1대1 출전. 나와주고. 저쪽에 가면 안 돼, 가면 안 된다. 준비, 준비. 경기 준비. Ready. 경기, ready. Go! 그만. 자, 김민경 선수 뭔가 좀, 뭐, 유튜브도 봤네요. 손잡이도 좀 특이하게. 네, 말하지 마, 말하지 말고. 벌리지 마, 벌리지 마. 벌리면 주의 경고. Ready, go! 어? 자, 이긴 선수 이쪽으로.
내일 봐야지. 선배님.
우리 얘기하고 앉은 거 지금.
참내 호랑이 작전. 독수리 작전 나와 죽을 뻔했다.
오랜만에 진짜 나 그 50년 됐는데.
56년. 형님은 58년.
그래 됐는데.
계산도 안 나오노.
별로 맞는 동료도 없어요. 다 죽었어. 다 죽었어 진짜.
컷.
당신과 약속이나 돌아갈 길을 지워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멈출 수 있나. 버리고 내 마음을 보지마. 당신을 떠나서 나도 못하고 이거 눈물이 말하네. 이거 가슴이 말하네. 가만히 있어 이게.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말리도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. 웃으면서 살아가보자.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. 세상 우리만 우리 내 인생, 우리 내 인생.